10월 15일 부동산 규제 이후 수도권 비규제 지역들이 풍선 효과를 제대로 누리고 있는데요. 특히 구리, 동탄, 그리고 인천 검단 신도시가 시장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검단이 주목받는 이유는 간단한데요. 서울까지 단 15분 거리, 하지만 여전히 비규제라는 점 때문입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착한 분양가의 1500세대 브랜드, 그리고 유치원부터 초중고를 모두 코앞에서 다닐 수 있는 학세권 단지가 줍줍으로 나와서 빠르게 체크해볼까 하는데요. 더 좋은 건 대부분의 세대가 6억 이하 가격이라 정책대출인 보금자리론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의 뜻은 지금 내 집 마련을 준비 중인 분들이나 자녀들 보금자리를 미리 해주고 싶은 분들, 그리고 시세차익 투자로도 얼마든지 고려해 볼 수 있다는 얘기가 될 텐데요. 심지어 실거주 의무도 없어서 3년 후 입주 시점에서 거주와 임대 투자 중 본인에게 유리한 쪽으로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도 지녔습니다. 무엇보다 무순위 줍줍이 진행 중인 아파트라서 대한민국 20세 이상 누구나 아무런 자격 조건 없이 먼저 와서 원하는 동호수를 찜해갈 수 있는데요. 그래서 무조건 먼저 오시는 분들이 같은 비용으로도 더 나은 세대를 소유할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 확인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서울 바로 옆 비규제 지역에서 몇천만 원대 소액 투자를 생각 중이라면 당연히 진지하게 생각해봐야 한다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검단 센트레빌 에듀시티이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초중고 교육 환경에 특화된 단지인데요. 25층 17개 동, 총 1534세대의 초대형 규모로 전세대 30평 이상 국평 단위로만 구성되었으며 입주는 2028년 하반기 예정입니다. 참고로 이곳 인천 검단 신도시는 수도권 2기 신도시 중에서도 완성도가 가장 높고 이미 5단계까지 생활권이 조성되어 있는 지역인데요. 특히 인천 1호선 아라역 중심 생활권에 위치하여 아라뱃길, 법원, 경찰청 등 행정시설까지 완비된 인프라를 지녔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 접근성도 뛰어난데요. 아라역에서 1호선을 이용하면 서울 주요 업무지구까지 약 30분, 인천국제공항고속도로와 원당 태리간 도로 등 광역교통망도 이미 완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는 유승한내들, 디에트르, 호반서밋 등 시세를 견인하는 대단지들이 포진해 있는데요. 여기에 서울 5호선 검단 연장선과 GTX-D 노선이 추진 중이고 신도시만의 시원하고 깨끗한 거주 환경이 강점입니다. 이제 단지 내부로 들어가 볼 텐데요. 센트레 그랜드파크라 불리는 365m 중앙광장을 중심으로 20개 테마정원, 2km 산책로, 4대 커뮤니티 특화존이 조성되며 패밀리 골프룸, 실내 트랙, 프라이빗 오피스 등 실거주 만족도를 극대화한 시설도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단순히 분양가만 저렴한 게 아니라 살아보면 다시는 나오기 힘든 생활 완성도가 이곳의 핵심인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겸손한 가격대라는 게 제일 끌리는 매력이라 판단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74타입 30평형은 5억 1천대부터, 84타입 34평형은 5억 6천대부터 101타입 40평형은 6억 4천대부터입니다. 물론 층과 타입, 방향과 조망권에 따라 약간씩 달라지기에 이 부분은 상단의 담당자 직통번호를 통해 오늘 기준 잔여 물량을 실시간 체크하실 수 있는데요. 이번 주부터 무순위가 시작되었기에 이제는 서둘러 주셔야 할 듯합니다. 계약금은 10%로 진행되어 내 돈 약 5천만 원대로 우선 확보가 가능한데요. 중도금도 전액 대출이 되고 일부 세대는 이자 후불제 조건이 적용되는 만큼 지금 계약금 정도만 준비하시면 입주하는 3년 후까지는 추가 부담이 없다는 조건을 가졌습니다. 참고로 6억 이하 세대는 보금자리론 이용이 가능한데요. 고정금리로 장기 운용이 가능해 실수요층에 유리하고 여기에 단지 규모, 입지, 브랜드를 고려하면 가성비가 검단 내 최고 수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핵심 포인트 3가지 정리해 볼 텐데요. 첫째, 비규제 지역 혜택으로 청약 자격, 거주 의무, 대출 모두 완화. 둘째, 아라역 생활권 입지의 1500세대 브랜드 대단지. 셋째, 최대 규모의 고급 커뮤니티를 갖춘 거주 투자 겸용단지 정도로 결론 지을 수 있겠습니다. 영상 아래에 보이는 더보기란에 오늘의 주요 핵심 내용을 정리해서 올렸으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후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거나 내용이 잘 기억나지 않는 분들은 꼭 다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방문 예약은 상담번호를 이용해 주시면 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 줍줍 무순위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소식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